자, 오늘은 좀 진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종교인들과 면대면으로 많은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거의 항상 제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은 거의 100%로 종교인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종교인들에게도 질문하겠습니다. 믿고 계신 종교 이외의 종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대부분의 종교인들은 자신이 태어난 곳에 존재하는 종교를 믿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이 이슬람교나 힌두교를 믿고 있는 상황을 상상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냐? 우연히 눈에 보이고 귀에 들려서 종교를 믿기 시작했으니 우연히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종교인들은 다른 종교들에 대해서 탐구할 생각이 거의 없습니다. 우연히 믿게 된 자신의 종교가 진짜라고 확신해버립니다. 그리고 잘 알지도 못하는 다른 종교들을 가짜라고 말합니다. 이 상황은 마치 치킨 프랜차이즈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다른 모든 치킨 프랜차이즈들의 맛을 잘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자신들의 치킨이 가장 맛있다고 주장을 해야 하죠. 이번 영상은 이전 영상이었던 종교 계승, 그 우연한 믿음에 대하여의 속편입니다. 산 정상에서 외치다. 야훼 치킨. 치킨을 시키면 달걀을 준다. 알라 신치킨. 암탉의 숭고한 희생. 카톨릭 치킨.
내가 봤어. 내가 먹어봤다고.
증인치킨. 뭐니 뭐니 해도 석기모니 치킨. 많이 많이 주는 마니치킨. 선명한 맛의 통일, 통일치킨. 부부가 튀기는 정직한 맛. 상홍길자 부부치킨. 번개배달 제우스치킨. 완전히 꽂힌 맛 큐피드 치킨. 방금 언급된 치킨은 아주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언급한다면 치킨 브랜드의 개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상황이 이러하기 때문에 현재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맹신을 기초로 합니다. 맹신이라는 것이 별게 아닙니다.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잘 확인은 해보지 않았지만 일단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이 맞다고 믿고 있다면 그것이 맹신입니다. 왜 종교인들은 다른 종교에 대해서 무관심할까요? 10대에는 뭘 잘 모르고 부모 따라 친구 따라 종교를 믿었다는 핑계를 댑니다. 20대에는 이것저것 할 게 많다라는 핑계를 댑니다. 30대, 40대, 50대, 60대에도 마찬가지로 그럴듯한 핑계를 댑니다. 신이 인간을 정말로 사랑해서 인간들에게 성경을 선물로 보냈다면 지구상의 모든 인간이 그 성경을 읽었을 때 그것이 신이 보낸 것이라는 압도적인 느낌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 가지 종교가 형성되지 않도록 유일무이한 존재감을 드러냈어야 합니다. 유사한 성경이 넘쳐 흐르는 상황에서 자신이 보낸 성경만이 유일한 존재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신은 몰랐을까요? 또한 같은 성경을 다르게 해석하여 분파 간의 다툼이 있을 것을 신은 몰랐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